안녕하세요. 동물체육관 이관장입니다. 오늘은 어류관에서 제일 큰 용량을 자랑하는 수조를 소개해 드릴게요. 뒤편에 짙은 회색의 큰 돌 모양의 백스크린이 가장 먼저 보이실 텐데요. 직접 스티로폼을 이용해서 만든 백스크린입니다. 두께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스티로폼을 여러 장 붙여서 자르고 또 붙여서 자르고 열풍기로 녹여가면서 만든 것인데요. 백스크린은 수조를 더욱더 멋있고 아름답고 눈이 호강할 수 있도록 해주죠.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에 제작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형 수조 또한 팔 년 전 이관장이 직접 만든 수조라 더욱 애착이 가기도 하는데요. 수조의 크기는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미터 사십, 높이 일 미터 이십의 수조입니다. 물을 가득 채우게 되면 물량은 구 톤 정도까지 가까이 나가게 되고요. 소재는 피브이씨라고 불리는 소재이며 폴리염화 비닐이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우선 가공이 쉽고 탄성도 좋은 편이며 수압을 견디는 부분도 좋아서 선택하게 됐고요. 주로 횟집 앞에 있는 활어형 수조들 많이 아시죠? 그 수조와 같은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어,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물을 정화시켜주는 여과조는 대형 연못용 외부 여과기와 일반 사 단 외부 여과기 두 대, 측면 여과기 한 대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수조 안에 돌아가는 수중 모터의 와트수를 모두 합치면 대략 이백 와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흔히 현관에 있는 엘이디 백열 전구 하나가 오 와트 내외 정도인 걸 감안하면 굉장한 전기를 먹고 있는 거죠. 여과기 안에 들어있는 여과제의 양도 어마어마함을 청소할 때마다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하하하. 수조 안에는 담수어종이 주로 살고 있는데요. 초기에는 담수어종의 제왕 피라루크가 살고 있었어요. 너무나 커져 버려서 친구들을 입속에 넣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더 큰 수조가 있는 곳으로 보내게 됐습니다. 지금은 자이언트 구라미, 오스카, 실버 아로와나, 용이라고 불리는 아시아 아로와나가 살고 있는데요. 아, 아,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비파도 살고 있습니다. 일명 청소 물고기라고 알고 계시는 물고기죠. 지금부터 친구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선 구라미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구라? 보통 구라미 하면 작고 귀여운 kissing 구라미 생각하실 텐데요. 이 녀석은 구라미 중에 제일 크게 자라나는 자이언트 구라미라는 종입니다. 일 미터까지도 자라는 대형 어류인데요. 원산지인 동남아시아에서는 식용 어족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하며 알비노, 백색을 띠는 변종은 관상용으로 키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수명은 십 년 정도이며 덩치에 비해 성격이 온순한 편이라 합사도 무난히 가능합니다. 구라미처럼 버들붕어과의 물고기들은 아가미 외에도 labyrinth라는 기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통의 물고기는 아가미를 통해 수중에 녹아있는 산소를 섭취하지만 구라미는 고래처럼 수면 위에 있는 산소를 직접 섭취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로 labyrinth라는 기관을 통해서 말이죠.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구라미의 룸메이트 오스카도 한번 알아볼까요? 시클리드과의 물고기로 현재 수조 안에서는 가장 작게 자라나는 물고기인데요. 최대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며 대체로 어두운 색을 가지고 있는 편이며 꼬리 지느러미와 등 지느러미에 노란색의 고리 모양의 점들이 분포해 있는데요. 이는 얼굴이 두 개로 보이게 하는 착시 효과가 있어 앞뒤를 잘못 알고 접근해오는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기 위한 역할과 피라냐 같은 천적에게 지느러미가 뜯어먹히는 걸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또한 오스카는 색깔을 빠르게 바꿀 수도 있다고도 하는데요. 종 간의 싸움에서 자신의 영토를 확보하기 위해 색깔을 바꾼다고 하네요. 음, 이 관장이 오스카를 기르면서 카멜레온처럼 색이 확확 바뀌는 모습은 못 봤던 것 같고요. 발색이 연해졌다가 갑자기 진해졌다가 하는 정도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관상어의 황제로 많이 소개됐던 용이라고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각종 매체나 티비에서도 많이 언급됐던 친구라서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아 아로와나라고 불리우며 홍용, 청용, 금용 등의 품종이 있는데요.
어, 색깔을 나타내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홍룡은 빨간색, 청룡은 파란 하늘빛 같은 것, 금룡은 금색빛을 내는데요. 금룡은 불을 가져다 준다는 신화가 있고, 붉은색의 홍룡은 건강을 가져다 준다는 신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십여 년이 넘게 금룡을 길러봤는데요. 어, 꼭 불을 가져다 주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laughs> 뭐 그런, 또 이런 친구들은 멸종위기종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 상당히 고가의 관상어이기도 한데요. 최고 수억 원에 달하는 물고기도 있다고 하고요. 태어나면 고유의 번호를 지급받게 되고요. 품종, 생일, 혈통 등등이 적힌 인증서도 받게 됩니다. 또한 인증서에 기록된 정보를 마이크로칩에 넣어서 비늘과 비늘 사이에 삽입을 해 허가증과 함께 대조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번엔 실버 아로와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아시아 아로와나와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으며 얼핏 보시면 헷갈려 하시는 분도 많으신데요. 실버 아로와나는 더 많고 긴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가늘고 긴 유선형의 몸을 가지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체고가 작습니다. 뭐 날씬하고 길쭉길쭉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은갈치처럼요. 입은 머리의 윗부분에 크게 자리 잡고 있으며 새끼 때는 작은 곤충류 등을 먹고 커가고요. 몸집이 좀 커지면서 작은 물고기 등을 잡아먹습니다. 먹성이 좋아 닥치는 대로 먹이를 잡아먹는 편이며 수면 위에 날아다니는 곤충은 물론 작은 새들이나 수면 위로 점프를 하여 사냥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굉장한 육식어류의 포식자인데요. 새끼를 낳아서 기를 땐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빠가 큰 입에 알을 넣어 놓고요. 알이 부화할 때까지 지극정성으로 보살펴 준다고 하는데요. 정말 사냥을 할 때와 아기를 기를 때의 모습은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박물관에서 제일 큰 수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앞으로 담수가오리나 대형어를 추가로 입수해 줄 계획입니다. 그때 한 번 더 소식을 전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며, 여러분 안녕. 이름이 구라미라서 조금은 이상하지만 언제 봐도 이쁘다. Good.